찍으려니까 내 목소리 톤이 너무 웃겨서 못하겠네. 이쁘다.
네, 햇빛.
소감 한마디 하시죠. 오랜만에 여행을 가는 소감 한마디. 내 모자를 뺏었은 소감 한마디. 모자 한번 보여줘. 나는 육십 퍼센트고 동반 삼 인까지가 사십 퍼센트. 여기 길이 진짜 이뻐. 입니다. 아, 하늘이 진짜 맑다 오늘. 잘 잡았다. 스파를 그냥 할 걸 그랬나? 뭔가 오늘은 레스트리를 와서 우회전을 해야겠다.
스틸리.
와, 스파에 사람 많은 거 봐. 안, 하, 안 하길 잘했다. 레스트리는 처음 먹어보네. 레스트리 주차장은 처음 들어가요. 아니다, 그때 안나랑 왔을 때 들어갔었다. 그 전기차 충전기가 여기 있어가지고. 레스트리. 와, 진짜 예쁘다. 오늘 아주 하늘 이쁘군. 체크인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포레스트로 넘어갑니다. 아씨, 하필 딱 성수기 마지막 날에 왔네 진짜. 그거 체크를 안 했어.
돈 날렸어? 육만 원 날렸어.
<laughs> 그래, 육만 원 날린 거야. 성수기니까 딱 온 거지. 그리고 다음 주면은 내 생일 지나서 생일 기념이 안 돼.
찍고 있어. 나 화장실 갔다.
갔다 와. 보리밥 무한 리필에 신난 사람. 오빠, 저 돌솥밥이 진짜 한 솥 있다니까?
게장 밥도둑이잖아.
간장게장 더 시켜 먹다 모자라면. 우와, 근데 맛있겠다. 참기름도, 참기름도 해야 돼. 맛있겠지? 아니, 게장이 진짜 맛있더라고. 이거랑 솥밥.
찌개. 지난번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. 키.
그만 찍고 받으렴.
계란후라이가 없네. 밥 양이 진짜 많아.
내일까지 찍는 거 아니지?
으, 안 나와. 근데 근데 이만큼만 따르는 게 좋아.
오늘 하루 종일 그럴 거야.
오! 이거 해야겠다. 아, 네 명이서 해야 되는 건가? 됐어? 가자. 내려와서 가. 알았지? 빵, 빵, 빵. 밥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. 오빠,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. 우와, 맛있겠다. 우와. 지금 무슨 일이야?
어, 뭐야? 넓은데?
넓다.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아, 확실히
아니,
깨끗하네. 그 그런 데 있어.
아니 베란다 없는 게, 아, 베란다도 있네?
여기는 침대방이 두 개네.
어, 그러네. 어, 싱글 두 개 너무 좋은데?
아니야, 더블. 화장실이 두 개네. 어, 여기 친구들이랑 오면 너무 좋은데? 포레스트 말고 다음에 애들이랑 레스트리 가야겠다. 왜냐면 그 뭐야.
아니, 자기야, 그거보다 에어컨 리모컨을 찾아야 돼.
응. 따라라라란. 오호. 준다고.
진짜 없다고.
찾아준다고. 넓긴 진짜 넓다. 난 레스트리가 더 좋은데? 저 어두워지면 이렇게 분수 클럽 쇼를 하나 봐. 멋있다. 우와, 진짜 멋있어. 오, 산책로가 있는데 어둡다. 뭐지 저거? 저 아바타의 나무 같은 거?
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물이 흐르고 있고 스파가 있어서 스파 향이 나.
그렇게 있나?
뭐 볼까? 아니, 점심을 그렇게 먹고. 파티를 해야지, 파티를. 사체 까는 중. 쿵 소리가 났겠는가. 밤에는 분수를 끄는군.
낫겠네. 안 낫겠네.
별이 보이면 좋을 텐데.
보이긴 해.
어? 살짝 찍힌다. 살짝.
아니 여기 봐봐 여기.
카메라에. 어, 여기 많은데 보일라나? 아, 아쉽. 어떻게 찍어야 잘 찍는 건지. 이거 봐, 반짝반짝거려. 쟤 진짜 쟤 개다. Expecto Patronum! 해리포터. 해리포터.
우리가 올 때 막힌 거였구나.
결국 올라가는 중. 오, 담요도 있네, 이렇게. 아무것도 안 했어.
그게 못한 거지 지금. 그래서 그때도 육십 분에 나갔잖아.
아, 잘했으면 좋겠는데. 바이바이.
그래도 저번 시즌 그렇게 꽤 잘했는데 열한 골이면.
아니, 하늘이 미쳤는데?
근데 지금 흥민이 없었으면은
흥민이?
모든 스포트라이트는 희찬이가 다.
근데 흥민이가 있잖아, 내 사랑.